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성TV입니다. 박서진 가수가 11월에도 많은 일정으로 스케줄이 잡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11월 2일 박서진 가수가 청송 사과축제 문화축제에 출연합니다. 2022년 청송 사과축제는 11월 2일 수요일부터 11월 6일 일요일까지 6일간 청송읍 용천천 현비암 일원에서 황금진 청송사과 세상을 밝히다라는 주제로 개최됩니다. 이번 사과축제는 방문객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수천 개의 사과풍선 중 황금사과를 찾는 만유인력 황금사과를 찾아라 사과 선별을 통해 로또 번호를 추첨하는 도전 사과 선별 로또 만복이 달린 방망이로 최고의 난타꾼을 뽑는 꿀잼 사과 난타 등 현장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된다고 합니다. 사과축제에 이어 청송문화축제도 함께 열리는데요. 11월 2일부터 매일 많은 가수들이 청송사과 문화축제에 출연합니다. 박서진 가수가 11월 2일 오후 6시부터 7시 30분까지 열리는 청송문화제 개막식 축하 공연에 또다시 멋진 무대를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날 박서진 가수와 출연하는 가수는 김희재와 지원이 외 다수가 출연하여 축하 무대를 꾸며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날도 답별 여러분들 일찍 오셔서 다양한 행사에 참여해 보시고 박서진 가수 무대 공연도 즐기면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성TV 채널이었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